바로 하차하는데요?
네, 하차 빨리 돼요.
어, 바로 들어가면 상차돼요?
네, 바로 돼요.
아, 문자 주시겠어요, 그러면?
문자 드릴게요.
아, 짐 다 실었습니다. 아, 정신 못 차리네. 짐은 간단합니다. 그냥 철 공팔레트. 뭐 높게 쌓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짜투리 짐? 예. 아, 완전 꿀짐이네. 무게는 오더가 올라온 거는 한 육 톤이라고 그랬는데 육 톤? 육 톤이 안 될 것 같은데? 해봤자 한 뭐 지금 거의 공차 느낌인데요. 그냥? 그냥, 그냥 가도 되겠는데? 울산에 현대건설기계라고 창고가 있습니다. 예. 거기 보면 뭐 건설기계 무슨 부품 같은 거 이렇게 모아놓은 창고가 있는데, 그쪽에 뭐 예전에 한번 가봤던 곳인데 좀 넓어요. 예. 뭐 가서 뭐 바로 내려준다고 하니까 열 시 사십일 분 칠십이 킬로미터 나오네요. 화성 가는 걸 실으러 왔거든요. 십육 시에 상차 십오 시 반까지 들어가라 하더라고요. 이렇게 바퀴 달린 거는 꽉 꽉. 바퀴 없는 무슨 부품, 자동차 부품이라길래 팔레트에 있는 건 줄 알았더니 바퀴 달린 공팔레트였네요. 아, 만약에 제품이 실려 있는 거였으면 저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아이고, 그래도 공대차 팔레트라서 부담 없이 갑니다. 부담 없이. 이 바퀴 달린 것들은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주고 다시 한번 쪼아줘야 됩니다. 이 대차 팔레트가 자꾸 쿵쾅거리네요. 예, 나가서 한번 다시 쪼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처음 하시는 분들은
삼백 미터 전방에 박스형 단속
삼백 미터 앞 제한 속도 팔십
좀
구간입니다. 시속 팔십
킬로미터입니다.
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잘 물어보셔야 될 게, 이 제품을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동차 부품이라 했어요. 예, 크게는 안 무거울 거예요 라고 했는데, 이거 그냥, 그리고 만약에 갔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꿀짐이 됐는데 꿀짐이 아니고 만약에 막 똥짐이다, 흔히 말하는 똥짐이다, 무겁다, 무게가 뭐 오 톤이라 했는데 막 팔 톤, 구 톤, 십 톤 나간다 이러면 알선수에 전화하셔야 됩니다. 예. 뭐 운임을 더 받든지 아니면 차를 빼든지, 뭐 해, 차를 빼고 회차비를 받든지 이렇게 하셔야 되고, 제가 화물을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이게 일 년 가까이, 저는 이제 일 년 가까이 돼가는데 일 년 가까이 해보니까 약간 좀 그런 걸 알겠더라고요. 예. 아, 요렇게 돌아가는구나. 딱 육 개월 딱 지나니까 좀 알겠더라고요. 예. 다는 알지 못하지만, 물론 이런 거, 이런 거는 <laughs> 기본적인, 예, 초보분들, 초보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되기 위해서 알려드린 겁니다.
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. 안전에 유의하세요.
자, 이제 졸음쉼터 다 가는데 저기 들어가서 급브레이크를 한번 밟아주고, 잠시만요. 예, 형님. 예, 바쁘십니까?
아니, 이제 우체국 한 군데 실었다.
아, 까베기.
어, 한 군데 싣고 이제 두 번째 간다.
일단 형님, 저, 저 요 대차 팔레트라 바퀴 달린 거라서 좀 쪼을게요.
어.
지금. 지금 졸음 쉼터인데. 네. 이렇게 대차는 한 번씩 가면서 한 번 내지 두 번 쪼아줘야 됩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어제 오다가 하도 졸려가지고 고속도로 올리자마자 구미 휴게소에서 한 두 시간 잤습니다. 아, 너무 졸려가지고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현재는 목적지 도착했습니다. 근데 지게차 기사가 여덟 시 돼야 온다 그래가지고 좀 기다렸다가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공칠 시 십육 분입니다. 네, 좀만 기다리죠. 네.
이제 시간 일곱 시 사십오 분인데 콜 시장이 오늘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한번 보고. 일반 업체입니까? 아니,
십 톤.
십 톤 빠레 뜨고.
예. 예, 창고에서 창고 가는 거예요?
아, 바로 내릴 수는 있어요, 상하차는?
예. 바로 내리는 건 아니고 열한 시쯤 내린대요.
어, 그럼 일단 빼주세요. 죄송합니다.
여보세요?
예, 사장님 용인 가는 거요.
아, 예.
요거 뭐 일반 업체로 가면 바로 상하차 됩니까?
네.
상차는 한 여덟 시 반 좀 돼야 될 것 같은데. 제가 들어가면.
아, 예. 그래갖고 상, 상차지 전화번호 드릴 테니까요. 한, 상차지 주소하고.
아, 예. 아,
그 다음에 뭐 바깥에 차 서 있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담당한테 전화하시면 뭐 한 뭐 오 분 뒤에 들어와라, 바로 들어와라, 바로 얘기를 할 거예요.
예. 그 용인? 용인 가는 거? 예, 예. 그 한 여덟 시 한 이십오 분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.
됐습니다.
그냥 바로 들어가면 될까요? 예.
네.
네.
시속 칠십
제가 이 화물일을 해보니까 트럭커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일찍 일어났다고 해서 어제 싣고 온 짐을 다 내리고 다시 못 잔 잠을 잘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냥 그때부터 어제 싣고 온 짐을 내리면은 바로 바로 과업 시작.
팔 킬로미터
예, 그날 하루 매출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또 시내바리를 하거나 아니면 장거리를 타거나 오더, 콜 오더를 보고 다시 또 하루를 또 그 시간에 바로 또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.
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. 안전에 유의하세요.
뭐 아침을 뭐 먹고 뭐 여유롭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좀, 예, 거의 일을 끝내놓고
도로를 이탈하였습니다.
그게 또 하다 보니까 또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, 또. 네. 자, 짐 실었습니다. 뭐 단자라 돼 있던데 무게는 뭐 얼마 안 나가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이거 한 사 톤 될라나? 네, 칠십사 킬로미터 나오네요. 한 시간 삼십 분. 네, 가보겠습니다.
육십 킬로미터입니다.
서평택 아이씨 들어가는 길에서 차가 막히네요. <laughs> 아이 참나. 예. 지금 하차지 거의 다 왔는데, 예, 바로 들어오라네요. 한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. 짐 잡았습니다. 경기도 광주 오포에서 칠성음료 경기도 평택 서탄면 가는 겁니다. 사십사 킬로미터 여덟 팔레트라고 하는데 뭐 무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
삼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출구입니다.
뭐 여덟 팔레트 뭐 한 팔레트 한 일 톤? 많이 잡아도 일 톤 아니겠어요? 팔 톤? 네. 아, 칠성사이다에서 짐 실었는데 아, wrapping이 안 돼 있네요. 일단 찍지 못했습니다. 지금 평택까지 한번 출발해 볼게요. 내비 찍으니까 오십삼 킬로미터 나오네요. 점심시간이 한 시 반까지랍니다.
안전에 유의하세요.
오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일단 wrapping이 안 돼 있어가지고
일 킬로미터 앞 양벌 삼거리에서 매산동 방면 좌회전입니다.
일 점 오 리터짜리 제주 감귤 음료수 박스로 돼 있는 팔레트입니다. 근데 아, 여기 wrapping을 안, 해, 안 해놨네요. 아, 왜 안 해놨지?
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또 하차지가 사 층으로 올라가야 된답니다.
입니다. 과속 및 신호위반 단속에 주의
예, 물류센터 천천히 올라가야지 뭐. 현재 시간 한 시 반인데 한 콜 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일이 또 구 일 또 빨간 날입니다. 또 오늘 목표는 시내바리 세 개, 지방 내려가는 장거리 하나, 총 네 탕 하는 겁니다.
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오백 미터 앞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.
<laughs> 또 자, 가시다.
니는 위에서 와, 왔다 그대로 댕기노.
라이브가. 형, 일 몇 시에 끝났는데?
끝냈다. 차를 저 앞에 세워놓고 나갈까?
요 앞에 먹을 데 많잖아.
그리고 나가면 한 요 한 오 분 십 분만 걸어가면 되니까. 요새한테 얘기했나?
어, 얘기했지, 얘기했지. 진짜 오랜만이네. 옛날 나와버려야 옛날. 근데 옛날보다 사람이 없다. 옛날엔 지나가면서 어깨, 어깨 부딪혀 시비 걸고 이런 거 많았는데 일부러. 근데 이제 그런 거 없네.
이제 굳이 그걸 그렇게 해야 되나?
아유,
한 달 좀 넘었지?
한 달이 뭐고,
한 달 좀 넘지 않았나?
한 달이 뭐고, 우리 본지 언젠데. 그, 아, 거기 그치.
아, 아, 그래, 그 고기하고 막장 그거. 한잔 하자.
용, 용씨 몇 대손인데 그건 알아야지. 자기 대손, 어, 몇 대손인지 모르면 쌍놈이라 카던데.
내가? 내가 이십구 대 손이다.
이십구 대? 내가 다 대는 낫네.
내가?
나는 삼십, 삼십 대손인데.
어.
어, 해.
아, 아, 이 뭔데?
<laughs> 유튜브, 유튜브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바이. 잘 있었냐, 황두야. 한지택배 지금 들어왔습니다. 빨리 실어질 것 같네요. 원래 열 시 반에 상차였는데 지금 이십일 시 오십사 분 레일로 다 싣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 이십삼 시 삼십이 분, 도착이 두 시 사십칠 분.
잠시 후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.
예, 키로수는 이백사십오 킬로미터 나오네요.
제한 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.
으, 열심히 달, 달려가야 됩니다. 경기도 하남에 한지택배 도착했습니다. 현재 시간 공세 시 육 분. 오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한 십 분 delay 됐습니다. 보니까 아무도 없네요. 불만 켜져 있고. 현재 시간 공팔 시 택배 하차 시작했습니다. 예, 짐 다 내렸습니다. 저는. 아, 택배. 아, 피곤하네요. 피곤해. 아, 예, 잠을 자도 새벽에 와가지고 자도 잔 것 같지도 않고. 예, 여보세요?
요.
예, 사장님 평택 가는 거요. 일단 열 시 상차 미리 들어가도 됩니까 혹시?
네, 사장님, 그리고 저희 인수증 필요 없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전방에.
아침을 미리 잡아놨는데 올라왔네요. 하남에서 평택 가는 거 칠십육 킬로미터 나오고요. 무게 한 사 톤이네요. 육 미터.
이수증 같은 거 가져갈 게 있어요?
아, 이거 가져가시면 돼요.
아, 다 주면 되죠 그냥.
예, 제가 다 드릴게요.
예, 알겠습니다. 평택에서 화성 봉담 팔 탄 이 착 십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네요. 이 착이니까 뭐 빨리 치고 가요. 아, 오늘 막 와 이리 덥노. 씨. 좋다, 좋다, 좋다.
You feel it, can you feel it? Can you feel it? Can you feel it? Can you feel it? Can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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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요렇게 하지 말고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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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가 요래 딱 해야 이게 반대편에 가가지고 작업하다가도 이게 안 떨어진다고. 이게 이걸 딱 놔두고 보이죠? 안 벗겨지죠? 저렇게 헐렁하게 돼도 텐션 떨어져도 저래가 딱 올라간다고. 랩, wrapping 믿으면 튼튼하지. 여기서 중요한 거, 구멍 있죠? 여기다 살 집어넣어. 이렇게 위로 올려야 돼. 막은 이 상태에서 딱 당긴 다음에 글쎄 딱 걸어줘야 돼. 그다음 딱 이렇게. 어제 경주 휴게소에서 자고 지금 울주 언양으로 가고 있습니다. 거리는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. 오늘 금요일이라서 월차 가는 짐을 미리 잡았습니다. 화물은 체력이다. 아.
주의하십시오.
월요일날 나올 때는 깔끔하고 아주 핸섬합니다. 예. 근데 금요일날 갈 때는 지금 현재 이 모습, 이 모습이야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사십 톤 중량 제한 구간이
그제제. 근데 처자식 먹여 살리기 위해서 아주 처절하게 지금 월요일날 나가서 지금 금요일날 지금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, 지금. 예. 멋지지 않아요? 멋있는 거 장난이지.
톤 중량 제한 구간 주의하십시오.
장난치는 거지. 군대 있을 때, 저 군에 있을 때 하루 이틀 그건 기본이고, 훈련 나가면 삼 박 사 일, 사 박 오 일 훈련 나가거든요.
삼백 미터 앞 사십 톤 중량 제한 구간이 주의하십시오.
그럼 뭐 어떻게 못 씻죠? 아이고, 삼 박 사 일, 사 박 오 일도 양반이지. 예. 그리고 뭐야, 나도 해병대가 또 천리행군이잖아.
잠시
천리행군. 예. 천리행군 가면은 뭐 그냥 상거지죠. 예. 뭐 십사 박 십오 일 동안 걸어서 이제, 예? 천리행군 하니까. 그러나 사회와 군은 구분이 될 수 있다. 군은 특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못 씻고 하는 거에 대해서 다 같이 못 씻잖아.
삼백 미터 앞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.
맞죠? 다 같이 못 씻으니까 아, 원래 이런 거구나 하는데 사회 나오면 그게 아니잖아요. 예. 민간인도 또 있고, 내가 민간인인데.
잠시 후 제한 속도
화물은 체력이다. 두 시, 세 시간 출발할 수 있는 능력. 어, 알람 맞췄는데 어, 어, 이게 아니고 알람 맞췄, 알람 시간 전에 일어나야 돼요. 아저씨. 신경 쓰여가지고 어? 세 시에 알람 맞췄다. 그러면 두 시 한 사십 분, 삼십 분 눈 딱 떠지는 거야. 어? 알람 울렸나 보면은 알람 울리기 십 분 전.
안전운행하십시오.
그런 게 본능적으로. 낮에는 뭐 이 일반 이런 전 여태까지 한 번도 하차지에 늦게 도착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
삼백 미터 앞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.
지금 십 개월 동안. 지금 내 자랑하는 건가?
육십 킬로미터입니다.
그렇게 해야 이상 이상이다.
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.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. 응성만 부렸던 내겐.